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바닥 조심. 포켓템 good. 갈게요. 포켓템 드세요. 자, 이거 전도술 골드 입찰하실 분 하시고, 그러면 봉이 거래 주시고요. 자, 다음 재물의 건틀렛 오크 전사한테 최고의 아이템입니다. 이거 이걸 안 쳐도 되겠다. 경쟁하세요. 잠깐만요. 다 찍혔어요. 양변 4개 있습니다. 거래주세요.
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.
자, 요거 어뢰 칠게요. 200골이죠? 자, 네.
갈게요.
어뢰 치세요.
아직 분노가 부족.
어뢰. 와요. 나오면 해요. 나오면. 지금 별이치까지 나오면 광. 힐 안 들어가요. 네, 보고 있어요.
근처로 가야 합니다.
보고 있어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뭐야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 대상은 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야 때문에 나오시면 광을 치시지. 진동 깔아주시고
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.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.
이동할게요. 일단. 자, 좁은 데로 나오면 어뢰 치시고.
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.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갈게요.
오케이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. 자, 입살하시고. 그리고 이거는 못해요. 이동할게요. 자, 가면서 템 하나 진행할게요. 자, 이거 어깨 좋은 겁니다. 이거 전사 어깨 낄 게 별로 없어요.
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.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. 공격할 수 없습니다.
자, 이쁘게 뭉쳐서 광치시면 돼요.
너무 떨어져 있습니다. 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참. 제가 스킬 북을 하나도 안 배워가지고 확실히 어글이 약하긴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말 타세요.
약해. 네.
전투 풀리면 말 타시고, 불꽃님 저 거래 주시고요. 저기님이 좀 열어주실게요.
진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렇지.
영혼의 구속에서.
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.
자, 템 다 보기.
그 대상은 공격할 수 없습니다.
머리카락 드세요, 머리카락.
네, 캐템 드실 분 드시고. 자, 템 먼저 진행할게요. 하나. 앞사람 보고 보세요. 요거 나왔던 겁니다. 누군 싸게 먹고 누군 비싸게 먹고 이런 거 없어요. 여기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거니까. 아무튼 자, 결에 거래 주시고요. 이거 혹시 드실 분 있나요?
빨리 나오세요. 강식이 왔습니다. 좀 빨리 나와주세요.
보각 반지, 부엉이 본진대기.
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충분하지 않습니다.